네, 안녕하세요. 원뜸입니다. 제가 스킨을 한번 바꿔봤어요. 괜찮으세요? 네. 어쨌든 이번에는 감옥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. 기억 위의 진실이라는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여기서부터 읽으면 안 돼. 첫 탈출맵입니다. 열쇠는 한 번씩만 써주세요. 이게 끝이네요. 물건을 만들 때 필요하다. 억울한 이유로 이곳에 온 지 2년. 오늘로 난 이 감옥을 탈출할 것이다. 우선 막대기로 사다리를 만들자. 이걸로 사다리를 만들라는 뜻 같죠? 이런 감옥 탈출맵 같은 거는 수상한 블럭이나 조합만 잘 하면 잘할 수 있어요. 이 블럭을 부셔야 될 것 같네요. 이런 감옥 탈출맵을 이렇게 수상한 블럭을 캐면 잘 깰 수 있고, 그리고 설치도 잘하면 잘 깰 수 있어요. 스토리 탈출맵은 잘 읽고 그대로 행동에 따라주면 되면 끝이에요. 제 번호가 2131이었네요. 이름 못 갖고 들어볼게요. 이 죄수는 얼마 전에 출소했다지. 나는 왜 안 풀어주는 걸까? 이젠 내가 이곳에 온 이유도 잘 모르겠다. 제가 죄수예요, 지금. 아직까지 풀려나지 않은 거 보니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 것 같아요. 1, 2, 3, 4. 여기는 들어갈 수 없게 돼 있는 지금 표지판이 있긴 한데 여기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대로 되지 마요. 이건 여기부터 들어갑시다. 경비원들이 열쇠를 숨겨놓은 곳인가 보다. 오, 여기 열쇠가 있군요. 스토리를 다 진행하라는 거 보니까 일단 저희다 놓고 왔나요? 죄송합니다. 시간이 이렇게 끌어서 지금부터 제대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일단 1, 2, 3, 4번부터 해보겠습니다. 죄수, 너 여길 나가려는 거야? 응, 내가 여기 온 이유도 알아야 되고 탈출도 해야 돼. 그런 비밀통로를 통해 나가는 방법이 있고 이 길로 쭉 나가는 방법이 있어. 선택에 따라 엔딩이 달라집니다. 그래? 그럼 같이 가자. 죄수를 풀어줬다. 이거는 여기 비밀 통로에 사용하는 것 같아요. 1, 2, 3, 3번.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뭐하는 녀석이지? 괜히 들어온 것 같다. 이렇게 계속 설치가 되죠. 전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, 여기가 비밀 통로인가. 그런 셈이지. 계단이군요. 그리고 또 이런 탈출맵은 오, 다이아몬드 세트. 칼만 없지만 표지판 읽는 것도 꽤 중요해요. 경비원이 두고 간 경비복. 두꺼워서 방어구로도 쓸 수 있을 것 같다. 저희 지옥으로 가는 길인 것 같은데 언제까지 가야 하는 거야?
우와, 저기 뭐지? 비밀 통로를 건널 때 꼭 가야 하는 곳이지. 여기도 경비들이 좀 있어. 난이도 조금 올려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 횃불을 따라가자. 올릴까요? 하라는 대로 뭐 하죠. 좀비 피그맨이 조금 나오는데 나올 것 같은데. 안 되겠네요. 가스트예요. 가스트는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몬스터고요. 되게 무서운 거예요. 불이 합성된 폭탄을 뿜어내죠, 입에서. 그 폭탄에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. 약간 이 봤던 것처럼. 와, 이게 뭐야? 그러니까 제작자분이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달라고 했던 거는 탈출맵, 이 점프맵을 하면서 가스트를 보면서 좀 더 무섭게 즐기라고 하신 것 같네요. 네, 하나도 재미없기 때문에. 그리고 방송은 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전 그냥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횃불을 계속 따라갑시다. 어떻게 가라는 거지? 아, 여기도 여긴 계단이네요. 내구도가 달았나? 달았네. 불판이 있네요. 어? 손으로 꺼지네요.
또 위험한 계단이 있고. 혹시 이게 엔딩이 아니겠죠? 찾았다! 힘들다. 좀 쉬는 게. 위에 있는 물체를 부셔. 발광석을 부시세요. 다 부시라는 건가? 근데 왜 부시라는 거죠? 상자라도 있나? 이 발광석들은 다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색으로 바뀌었고. 어서 나가자. 가자, 가자. 여긴 어디지? 안녕? 넌 누구지? 여긴 너의 기억 속이야. 그게 무슨... 천천히 알게 될 거야. 여긴 강? 살려주세요! 그렇게 나는 애를 구했지만 갑자기 나를 사람들이 죽이려고 뭐 하는 거야? 안 돼! 왼쪽 섬으로 가주세요. 뭐지? 그렇게 내가 이곳에 오게 된 거였다. 그렇게 나는 탈출을 했지만 내가 왜 애를 구했고도 그렇게 됐는지 아직 그건 의문이다. 너 아까부터 왜 그러는 거야? 모르겠어. What? 경비들이 여기까지 쫓아온 것 같다. 내가 헬기를 불렀으니까 어서 가자. 자, 여기는 아씨.
도망치던 중 헬기가 추락하고 난 정신을 잃었다. 여긴 어디지? 같이 탈출하던 애도 죽었어. 경찰들도 날 찾고 있을 거야. 이제 대답을 해줄게. 넌 과거로 가서 기억을 되찾아야만 돼. 점점점. 내 이름 빼고는 기억이 나지 않아. 우선 너가 준 발광석부터 줘. 우리는 과거로 갈 거야. 가로를 갈 거야. 에피소드 2. 기억 위의 시간. 점프맵이네요. 아주 단순한 점프맵. 이거는 거뜬히 하지 못하죠. 천장에 천천히 갑옷이 있으니까. 이게 우리 집이잖아. 내 일기를 보면 기억이 날 거야. 그럼 시작한다. Never ending. Never ending. 절대 끝나지 않네. 첫 작이라서 문제점이 많은 것 같네요. 괜찮은데. 그렇지만 후속작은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스토리 형식보다 점프맵 같은 걸 많이 넣으려고 해요. 아, 제가 제일 싫어하는 점프맵인데 만들게 되었네요. 다운로드 감사합니다. 저도 재밌게 플레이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. 옷을 벗고 하겠습니다. 네. 기억 위 진실 탈출맵 재밌으셨나요? 그럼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. 앞으로 더 재밌는 탈출맵을 갖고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